운명인가 시실리아 킹, 운명인가 온 세상이 내 발 아래. 아무것도 후회하지 않겠다. Mia familia, mia familia.
운명인가 시실리아 킹, 운명인가 온 세상이 내 발 아래. 아무것도 후회하지 않겠다. Mia familia, mia familia.
네, 어, 여러분, 어, 이렇게 주말인가?
어, 아, 아니, 아닙니다.
주말인가?
아, 아니요.
금요일이죠. 네. 아닌가요? 금요일, Friday night. 네, 여러분 이렇게 찾아주셔서 너무너무 맞아? 금요일?
금요일 맞아요.
<laughs> Friday night 이렇게 여러분들과 함께 어, 지낼 수 있어서 보낼 수 있어서 너무너무 어, 감사합니다. 오늘 공연 재밌게 보셨나요? 네. 네, 감사합니다. <laughs> 네, 여러분 어, 어, 이렇게 어, 오늘 공연 처음이신 분들 괜찮습니다. 어, 미오프라텔로가 처음이다. 태어나서 이런 공연을 처음 봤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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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아이고 계시네요. 네, 잘 가르쳐 드리겠습니다. 네, 어, 저희가 중간에 만두 만두 만두라고 이렇게 외치는 장면이 있을 거예요. 근데 여러분 어렵지 않습니다. 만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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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네, 옆 사람 눈치 보지 마세요. 괜히 이렇게 어색할 수 있으니까 네, 그냥 신경 쓰지 마시고 만두 한번 해볼까요? 한번 만두 한 손으로. 네, 만두 만두 만두
만두 만두 만두 만두.
네, 이렇게. 그리고 어, 만두 만두가 좀 힘들다. 그럼 제가 중간에 힘차게 제가 어, 열과 성을 다해서 흔들어! 라고 외치는 부분이 있을 겁니다. 그럼 여러분들께서 한쪽 손으로 반짝반짝 이 층 대볼까요? 반짝반짝 반짝반짝 네, 반짝반짝 네, 이렇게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네, 여러분 어떻게 준비가 되시나요? 네. 네, 여러분 어, 어, 이렇게 카메라가 크신 분들은 네, 이렇게 저희를 네, 이렇게 못 따라 하겠다, 두 손으로 찍어야 된다고 어, 여러분들 저희를 예쁘게 담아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자 가보겠습니다. 아, one, 아, two, 아, one, two, three, four!
만두 콜롬비아 딤섬
Italian ravioli.
Water very very delicious. 냠냠냠냠 만두. 예!
네, 여러분, 바로 여기입니다. 어렵지 않아요. 네. 아, 한번 손 올려볼까요? 손 올려. 괜찮아요? 이때!
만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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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만두.
One, two, three, go!
Very very pretty deal.
네, 여러분, 한 번 더! 한 번 더! Last!
자, 우리의 형님 최 씨가 부릅니다.
Mio fratello! Mio Dio, mamma mia, mio fratello sonny boy, 널 위해 죽겠다는 놈과 널 위해 살아가는 천사, mio Dio, mamma mia, mio fratello, 내가 죽든 살든 이 세상은 아무것도 변하지 않아.
너를 다시 만나면 얼마나 기뻐할지 난 상상도 할 수 없어. Mio fratello 불렀지 나의 형제, 나는 닿을 수 없는 곳. Mio fratello, mio fratello, mio fratello. 오늘 어디서?
어디서 하고 싶어요?
아, 꽃밭 갖고 꽃밭 갖고.
응. 아, 꽃밭? 어.
아, 어디서 하고 싶었어요?
어디서 하고 싶어요?
성연 씨.
어, 무대 중앙에서.
아, 무대 중앙에서.
어, 우리 중에서?
여기서 멋있는 포즈를 뭐 하나 하죠.
멋있는 포즈. 멋있는 포즈.
어?
멋있는 포즈.
제가 멋있는 포즈를 알고 있습니다.
어떻게요?
좋아요.
네, 이렇게, 이렇게.
뭔가 수그리는 거죠.
아니, 아니야. 무슨 소리세요?
좋아요.
<laughs> 이 자식이. 이렇게, 이렇게 옆으로 앉으시면 됩니다.
옆으로 앉아요?
네, 두 분 다. 등, 등 맞대고.
아, 아 앉으라고?
아, 네네, 아니.
아, 바닥에? 예, 예, 알겠습니다.
네네, 등 맞대고. 네. 저는 서 있겠습니다. 네. <laughs> 준비됐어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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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누가 자꾸 웃지? <laughs> 네.
네, 감사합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어, 여러분 너무너무 여러분들과 함께해서 너무너무 즐거웠습니다. 네, 이렇게 여러분들 저희 금요일 저녁에 저희한테 좋은 추억 이렇게 간직하게 해주셔서 너무너무 감사합니다. 네, 이렇게 저희 이 행복한 마음 양분 삼아서 열심히 열심히 어, 살아가겠습니다. 네, 여러분들 <laughs> 이렇게 여러분들 하시는 일 모든 일 다 행복하시고 꽃길만 걸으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메리 크리스마스.
네.
음, 왜, 왜 메리 크리스마스? <laughs> 네. 아무 시간 감사합니다. 오늘 또 찾아주셔서. 네. 너무 감사합니다.
네. 네, 감사합니다, 여러분. 집에 조심하세요.
감사합니다.
안녕.
네, 프라이데이 나이트
안녕.
안녕, 감사합니다.
즐겁게 보내세요.